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개봉영상입니다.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1월 2일에 발매된 9번째 메인 카드 상자인 PrimalBurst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은 보시는 것처럼 볼캐닉 데블이고요. 그리고 수록된 카드는 지우거인 가이아 플레이트랑 운마물 아이 오브 더 타이푼 등의 운마물, 그리고 볼캐닉 데블 등의 볼캐닉 카드들, 그리고 암흑계 카드들하고 라이트로드 카드도 수록됩니다. 여기에 젬나이트까지도 수록되네요. 슈퍼 레어 카드들도 기가초차 어스도 나왔고요. 라이트로드 파라딘 제인, 젬나이트 세라피도 있습니다. 그동안 보석을 많이 모아서 보석 6,000개 모였네요. 그러면 이번엔 한 120회 개봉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개봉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벌써 크리보 3마리? 과연? 슈퍼 레어 이상 같은데요? 볼캐닉 랜드, 더블 퓨전, 암흑계 번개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울트라 레어네요. 기쁘네. 이번에도? 뭐지? 젬나이트 엠버, 행운구름, 젬나이트 에메랄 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번가 낫겠네요. 다음, 여섯모의 사원, 코이츠, 사이버나이팅 메이션 레어가 나왔습니다. 우와, 뭘까? 과연? 저스티스 월드, 라이트로드 드루이드 오로크스, 볼캐닉 데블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울트라 레어네요, 벌써. 다이아몬드 더스트 사이클론, 운마물 고스트포그, 젬나이트 르말린이 나왔습니다. 암흑계자의 카키, 코이츠, 젬나이트 가넷이 나왔습니다. 운마물 스콜, 마인드 온 에어, 다크 네프티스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우와, 잘 나오네 오늘. 볼캐닉 차지, 볼캐닉 블릿, 암흑계의 투신 라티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슈퍼 레어인가? 해운구름, 암흑계 투신 라티나, 암흑계 도사 세오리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해운구름, 암흑계 자의 카키, 암흑계의 광구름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나온 카드입니다. 첫 번째 팩부터 엄청 좋네요. 볼캐닉 데블 울트라 레어랑 암흑계의 번개 울트라 레어, 암흑계의 도화 세로리 슈퍼 레어, 다크 네프티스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20팩 개봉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암흑계의 서적, 암흑계의 책사 그린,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가 나왔습니다. 블루썬더 T45, 아이츠, 사이버나이팅 메이션이 나왔습니다. 해운구름, 젬나이트 르말린, 시엔의 황무자가 나왔습니다.
포 컨트롤, 부러진 죽도, 젬나이트 파즈가 나왔습니다. 여섯모의 사원, 파티클 퓨전, 운마물 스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도이치, 라이트로드 스피릿 샤이어, 암흑계 사냥꾼 브라우가 나왔습니다. 슈퍼레어인가 울트라레어인가 아이츠, 암흑계 팀 라티나, 라이트로드 메이션 라일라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와, 라일라가 나왔네요. 이번에도 뭐지? 슈퍼레어인가? 붉은 외눈거인 시엔의 황무자, 볼케익 로켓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와. 퓨저니스트 킬러, 시엔의 도량, 주락 헤레라가 나왔습니다. 퓨저니스트 킬러, 포 컨트롤, 브레이즈 캐논 트라이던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울트라레어 두 장이 나왔네요. 라이트로드 메이션 라일라랑 볼케익 로켓 울트라레어가 한 장씩 나왔습니다. 뭐 새해라고 잘 나오는 것 같네요. 그럼 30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라이트로드 스피릿 샤이어, 저스티스 월드, 젬나이트 루비즈가 나왔습니다. 파티클 퓨전, 블루썬더 T45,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가 나왔습니다. 여섯모식 풍래창, 폭풍우, 운마물 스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악시노비, 저스티스 월드, 주락 헤레라가 나왔습니다. 볼킹 레트, 운마물 고스트폭, 젬나이트 크리스타가 나왔습니다. 영원히 고통받고 있죠. 암흑계의 자객 카키, 라이트로드 워리어 바로스, 암흑의 장기가 나왔습니다. 저스티스 월드, 주락 푸티라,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더스트 사이클론, 부러진 죽도, 젬나이트 파즈가 나왔습니다. 라이트로드 스피릿 샤이어, 운마물 님베스맨, 젬나이트 가넷이 나왔습니다. 라이트로드 드루이드 오르크스, 부러진 죽도, 소환구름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슈퍼레어 이상은 없네요. 그러면 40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젬나이트 엠버, 평온한 현자, 브레이즈 캐논이 나왔습니다. 요도죽도, 도이츠, 암흑계의 천병 베이지가 나왔습니다. 볼케익 리볼버, 마인드 온에어, 소환구름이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더스트 사이클론, 라이트로드 드루이드 오르크스, 암흑계의 척후 스카가 나왔습니다. 다블렛 퓨전, 아이츠, 암흑계의 천병 베이지가 나왔습니다. 하드맨, 블루썬더 T45, 브레이즈 캐논이 나왔습니다. 슈퍼레어인가 과연 하드맨, 평온한 현자, 주락 타이탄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운마물 고스트포그, 하드맨, 나노 브레이커가 나왔습니다. 블루썬더 T45, 암흑계의 사자, 나노 브레이커가 나왔습니다. 어셈블 퓨전, 요도죽도, 사이버네틱 메이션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슈퍼레어인 주락 타이탄 윤광 카드가 나왔네요. 네, 그럼 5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다음 여섯 모임은 라이트로드 시프 라인양, 주락헤라가 나왔습니다. 우마모의 스모크볼, 시엔의 소량, 젬나이트 가넷이 나왔습니다. 표현 현자, 주락푸티라, 암흑게임 마신 레인 레어가 나왔습니다. 과연 여성무식 풍레차, 도이츠, 운마물 아이 오브 더 타이푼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팬텀 드래곤, 주락푸티라, 소환구름이 나왔습니다. 하드맨, 볼케닉 차지, 볼케닉 해머가 나왔습니다. 알케미 사이클, 하드맨, 암흑계의 천병 베이지가 나왔습니다. 운마물 터뷸런스, 도이츠, 젬나이트 루비즈가 나왔습니다. 황금빛 죽도, 운마물 님베스맨, 주락헤이라가 나왔습니다. 주락푸티라, 볼케닉 렛, 암흑에서 온 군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울트라 레어 카드인 운마물 아이 오브 더 타이푼이 나왔네요. 그럼 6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요도죽도, 소이츠, 운마물 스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붉은 외눈거인, 라이트로 스피릿 샤이어, 볼케익 불릿이 나왔습니다. 볼케익 차지, 아이츠, 사망 리치로드 레어가 나왔습니다. 요도죽도, 라이트 리사일렌스, 젬나이트 루비즈가 나왔습니다. 운마물 고스포크, 마인드 온에어, 젬나이트 크리스타가 나왔네요. 운마물 스모크볼, 암흑계의 서적, 골든 레이디버그 레어가 나왔습니다. 의외로 안 나왔네요. 폭풍우, 사이마이트 미션, 시엔의 황무자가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더스트 사이클론, 나노브레이커, 암흑계 투신 라티나가 나왔습니다. 황금빛 죽도, 어셈블 퓨전, 나노브레이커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과연 블루썬더 T45, 팬텀 드래곤 윤광, 브레이즈 캐논이 나왔습니다. 낚였네요. 이번에는 슈퍼 레어 이상은 또 없습니다. 이번에는 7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젬나이트 엠버, 젬나이트 사니크스, 암흑계 사냥꾼 브라우가 나왔습니다. 라이트로드 드루이드 오르크스, 하드맨, 젬나이트 에메랄이 나왔습니다. 과연 붉은 외눈거인, 악시노비, 암흑계 도사 세우리 슈퍼 레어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 젬나이트 엠버, 볼케익 리볼버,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가 나왔습니다. 코이치, 운마물 고스포그, 젬나이트 파즈가 나왔습니다. 주락 이구아논, 시엔의 도량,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운마물 스콜, 젬나이트 사니크스, 암흑에서 온 군세가 나왔습니다. 마인드 온에어, 운마물 양구름, 암흑의 장기가 나왔습니다. 볼케익 레드, 소이츠, 운마물 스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여성모의 사원, 어셈블 퓨전, 주락 구아이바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슈퍼레어인 암흑계 도사 세울이랑 주락 구아이바가 나왔네요. 네, 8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주락 이구아노, 마인드 온에어, 암흑의 축구 스카가 나왔습니다. 더블 퓨전, 신의 도량, 볼케익 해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뭘까요? 볼케익 차지, 젬나이트 라줄리, 금지의 성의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뭐가 나오려나? 온마음의 스콜, 퓨전 스킬러, 젬나이트 세라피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퓨전니스 킬러, 볼케익 리볼버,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어셈블 퓨전, 팬텀 드래곤, 골든 레이디버그 융광카드가 나왔습니다. 폭풍우, 볼케익 해머, 암흑의 장기가 나왔습니다. 암흑계의 서적, 행운구름, 젬나이트 에메랄이 나왔습니다. 악시노비, 아이츠, 운마물 양구름이 나왔습니다. 젬나이트 엠버, 운마물 고스포그, 골든 레이디버그가 나왔습니다. 울트라 레어 카드인 금지의 성의가 나왔네요. 그리고 슈퍼 레어 카드인 젬나이트 세라피가 나왔습니다. 반갑네요. 네, 그럼 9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라이트로드 시프 라이냐, 암흑계의 마신 레인, 암흑의 장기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여섯모의 사원, 팬텀 드래곤, 미스 데몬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볼케익 레드, 붉은 외눈거인, 볼케익 블릿이 나왔습니다. 온몸의 터뷸런스, 소환구름, 암흑의 투신 라티나가 나왔습니다. 주락 푸티라, 라이트로드 워리어 가로스, 암흑의 투신 라티나가 나왔습니다. 젬나이트 엠버, 볼케익 차지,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마인드 온 에어, 암흑의 식사 그린, 젬나이트 에메랄이 나왔습니다. 주락 푸티라, 코이츠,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팬텀 드래곤, 라이트로드 시프 라인양, 브레이즈 캐논 트라이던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도이치, 여섯모의 사원, 기아초짜 어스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아초짜 어스 슈퍼레어랑 미스데몬 슈퍼레어가 나왔네요. 그럼 드디어 100팩째 개봉해보겠습니다. 100팩이다. <laughs> 황금빛 죽도, 주락 이구아논, 주락 헤라가 나왔습니다. 악시노비, 젬나이트 사니크스, 젬나이트 마스터 다이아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걸로 젬나이트는 거의 다 나온 것 같네요. 이번에는 과연 라이트로드 시프 라이냐, 파티클 퓨전, 주락 구아이바 슈퍼레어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 더블 퓨전, 젬나이트 사니크스, 젬나이트 크리스타가 나왔습니다. 저스티스 월드, 하드맨, 젬나이트 마디라가 나왔습니다. 브로진 죽도, 젬나이트 가넷, 젬나이트 라줄리가 나왔습니다. 볼케익 리볼버, 온마음의 고스포, 볼케익 해머가 나왔습니다. 소이치, 블루썬더 T45, 암흑에서 온 군세가 나왔습니다. 오, 이번에는 라이트 리사일런스, 알케미 사이클, 매직 스트라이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거 울트라 레어가 나왔네요. 파티클 퓨전, 라이트 리사일런스, 젬나이트 르말린 융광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엔 울트라 레어 2장, 슈퍼 레어 1장이 나왔는데 젬나이트 마스터 다이아랑 매직 스트라이커, 주락 구아이바가 나왔네요. 그러면 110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팬텀 드래곤, 스위츠, 젬나이트 마지라가 나왔습니다. 암흑계의 서적, 암흑계의 마신 레인, 젬나이트 라줄리가 나왔습니다. 운마물 스콜, 볼케닉 차지, 사이버네틱 메이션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뭘까요? 알케미 사이클, 주락포티라, 과거로부터 온 유령들이 나왔습니다. 뽑고 싶었는데 나왔네요. 운마물 스콜, 운마물 스모크볼, 사왕 리치로드가 나왔습니다. 호우 컨트롤, 악시노비, 암흑계의 천병 베이지가 나왔습니다. 폭풍우, 암흑계의 광브론, 젬나이트 마디라가 나왔습니다. 도이치, 하드맨, 젬나이트 크리스타가 나왔습니다. 도이치, 팬텀 드래곤, 젬나이트 르말린이 나왔습니다. 라이트 리사일렌스, 라이트로 시프라이냐, 사왕 리치로드가 나왔습니다. 뽑고 싶었는데 과거로부터 온 유령들이 나왔네요. 그럼 마지막 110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악시노비, 운마물 스모크볼, 운마물 양구름이 나왔습니다. 여섯무식 풍래창, 운마물 스모크볼, 암흑계의 마신 레인이 나왔습니다. 저스티스 와일드, 붉은 외눈거인 소환구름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붉은 외눈거인 스위치, 젬나이트 프리즘 아우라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뭘까요? 알케미 사이클, 젬나이트 사니크스, 다크네프티스 슈퍼레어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막 나오네. 뭘까요? 붉은 외눈거인 호이츠, 주락 타이탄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아이츠, 주락 이구아논, 암흑계왕 브론이 나왔습니다. 평안 현자, 더블 퓨전, 암흑계왕 브론이 나왔습니다. 운마물 님베스맨, 암흑계의 자기 카키, 암흑계 척후 스카가 나왔습니다. 해온구름, 스위츠, 주락 스타우리코가 나왔습니다. 나온 카드입니다. 막판이라고 슈퍼레어 3장 나왔네요. 젬나이트 프리즘 아우라랑 주락 타이탄, 다크네프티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뽑았는데도 아직 80팩 남았고요. 못 뽑은 카드가 지우거인 가이아 플레이트랑 암흑계에서 스노우 아직 못 뽑았네요. 그리고 라이트로드 파라딘 제인도 뽑고 싶었는데 아직 나오지 못했습니다. 허석암의 해방도 아직 남아있네요. 뭐 나머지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7년 동안 오로치 채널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2018년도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